안녕하세요. 수입물품의 관세 부가세 어떻게 계산되는지, 통관사에서 알려준 금액이 맞는 건지 궁금한 적 없었나요? 제가 수입 업무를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한테 답을 너무 늦게 주는 관세사가 있었어요. 한두 번 그러니까 제가 수입면장을 파헤쳐 봤습니다. 지금은 필요한 정보 몇 가지만 있으면 관부가세 얼마나 나올지, 통관 수수료는 얼마인지 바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관부가세 얼마나 나올까에 대한 내용으로 채워볼 건데요. 영상 마무리에 엑셀 계산표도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가끔 진행하는 건을 예시로 설명해 볼게요. 이 자료를 가지고 한번 볼게요. 수입이고 에프오비니까 운임 지불 구간이 이렇게 되죠. 기본 선적서류 있고요. 원산지 증명서 발행은 선택입니다. 이것은 수입자가 부담할 관세 요율에 영향을 주니까 물품 가격이 높으면 당연히 씨오를 적용해야 수입자가 이득이죠. 그러니까 관세 혜택을 받으려면, 관세를 적게 내려면 수출자한테 씨오 발행을 요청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냥 씨오 아니고요. 에프티에이 씨오여야 합니다. 이 문구가 꼭 들어가야 해요. 선적국가, 에이치에스 코드, invoice value, Incoterms. 서류를 구비하기 전이라면 이 정보들만 있으면 관부가세가 얼마일지 확인할 수 있어요. 먼저 에이치에스 코드로 관세 요율을 확인해 봅니다. 관세청 사이트에서 관세 요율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이버에서 이 순서대로 들어가 보면 관세 법령 정보 포털 사이트가 뜨고 여기에 에이치에스 코드를 입력합니다. 에이치에스 코드 앞 여섯 자리는 세계 공통, 뒷 네 자리는 나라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씨오에는 앞 여섯 자리만 표기합니다. 제가 조회할 번호 넣으면 자료가 뜨죠. 이제 여기에서 잘 봐야 합니다. 기본세율하고 더블유티오 협정세율 먼저 봐요. 더블유티오 회원국에 해당한다면 같이 봐야 합니다. 중국은 회원국이니까 둘을 비교해서 낮은 걸로 적용합니다. 이것만 보면 기본세율이 더 낮으니까 십 퍼센트 적용하는 걸로 보이고요. 밑으로 쭉 내리면 이제 에프티에이 씨오 적용되는 나라들이 보여요. 저는 지금 중국에서 들어오는 걸 보고 있죠. 에프티에이 씨오가 있으면 삼 점 삼 퍼센트를 받는데 없으면 십 퍼센트를 내야 해요. 차이가 큽니다.
하나 말씀드릴 것은 제가 지금 예시로 드는 것은 일반 품목이고 단순히 관부가세 확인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수입하는데 특이점이 있는지는 관세사하고 별도로 확인해야 합니다. 예로 가구는 일반 관부가세 이외에 개별소비세, 교육세, 농어촌 특별세 같은 세금이 추가로 붙어요. 관세 금액은 과세 가격에 관세율을 곱한 거예요. 과세 가격이란 뭐냐? 물품 가격에 운임 등 가산 요소를 더한 거예요. 앞에서 제가 인코텀즈가 Ex Works, 에프오비, 에프씨에이면 해상 운임이 들어간다고 했었죠. 그래서 물품 가격 만 불, 운임 천이백 불, 여기에 씨오 적용세율 삼 점 삼 퍼센트를 곱하면 삼백육십구 점 육 불이 나옵니다. 부가세는 십 퍼센트로 정해져 있어요. 부가세는 과세 가격에 관세를 더하고 거기에 십 퍼센트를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물품 가격 만 불, 운임 천이백 불, 거기에 아까 계산한 관세를 더하고 그 금액의 십 퍼센트, 그러면 부가세는 천백오십육 점 구육 불이 됩니다. 수입자가 한국에서 세관을 지불할 건데 달러로 내진 않겠죠? 원화로 환산을 해야 하는데 이때 관세청 공시환율이 적용됩니다. 관세청에서 매주 금요일 오후에 다음 주 환율을 공시합니다. 선박이나 항공기가 한국에 도착한 다음에 수입신고 들어가죠. 예로 내가 오늘 수요일에 관부가세 금액을 확인했는데 입항이 다음 주라면 금요일 오후에 다음 주 환율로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 앞에서 가산요소라는 것 있다고 했잖아요. 인코텀즈에 상관없이 한국항에 도착한 후 터미널에서 발생하는 외화 금액을 얘기해요. 원화 금액은 안 들어가요. 항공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해상은 항공보다 운임 체계가 좀 더 복잡하거든요. 항목도 많고. 선사에서 인천항 도착 후 터미널에서 발생하는 부대 비용을 청구할 거예요. 거기에 달러로 청구하는 항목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만약 선사에서 모두 원화로 청구하면 가산금액은 없는 거죠. 제가 진행한 씨아이에프 건 선사 인보이스거든요. 중국에서 수출자가 인천항 도착까지 비용을 부담하는 조건이고, 여기 보이죠? 한국 선사가 청구하는데 달러 항목들이 있어요. 이 금액들을 가산금액란에 넣는 거예요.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제가 만든 표 활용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